여기서는 조금 공략을 잘하면 two on도 가능하겠어요.
가능하죠?
네, 내리막이 뒷바람.
가능한데 너무 좁아요.
이정민 화이팅! 화이팅! 내리막이 35m입니다. 아,
동탄 리베라의 이정민 선수가 티샷합니다.
예.
지금 티샷을 드라이버로 안 하고 있어요.
특이하게 두 개를 갖고 오고요. 티를 올려서 지금 이제 아이언으로 공략을 하는데요.
와.
야, 안정적으로 페어웨이에.
굳이 드라이버를 치실 이유가 없죠. 250 나왔는데. <laughs> 와.
제 친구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잘 칠 때는 친구네요.
네, 제 친구예요.
예.
네.
네, 신봉 굿샷의 강동길 선수입니다.
승부수를 띄웁니다.
강동길 선수. 굉장히 정확한 선수예요.
야, 잘 맞은 것 같은데요.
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 맞은 것 같아요.
잘 맞았어요, 잘 맞았어요.
자, 아하.
와, 대단하죠. 이 좁은 홀에서 드라이버를 정말 잘 쳤죠. 제 친구예요.
네, 또 저분도요.
다요?
네, 제 친구예요.
예.
잘 치면 다 친구인가요? 다산솔보의 최문수 선수입니다.
잘 치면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자, 예, 티샷 잘하면 하기원 씨랑 친구가 될 수 있어요.
네.
젊어질 수 있습니다.
네.
어우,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요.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요.
사는 게 중요합니다. 사는 게 중요합니다. 사는 게 중요해요. 아, 다행입니다.
살았어, 살았어요.
다행이에요. 지금 원래 예선 때 정말 시원시원하게 치시는 분이었는데 하기원 씨랑 친구하기 싫다는 거죠.
벙커로 갑니다. 네.
예, 일부러 실패를 해서.
예.
네, 이제 경기 보겠습니다.
네.
신천 신불산의 김윤정 선수입니다.
우와, 우와,
어우, 파워. 59가.
정확하다, 정확하다.
우와.
정확하다, 정확하다.
와, 비거리가 와!
야! 와! 페어웨이 한가운데.
와!
아니, 프로님이세요?
페어웨이 한가운데.
오.
그죠?
약간 폼이 맞죠? 예사롭지 않죠?
프로님 맞으시죠? 그죠?
예.
어쩐지.
아유, 근데 지금 되게 아쉬워했어요.
네.
평소에 치던 거리보다 잘 안 맞았나 봐. 되게 아쉬워했어요.
긴장하셨어요. 긴장하셨죠? 그죠? 긴장되죠?
예.
최재희 프로가 나왔습니다.
네. 오히려 프로분들이 더 긴장될 수 있습니다.
프로님 오른쪽을 조금 꺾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왜 거리 때문에.
말을 또 잘 듣습니다.
와, good shot.
아, 잘 맞았어요. 역시.
세 번째
역시 프로는 프로유. 아, 카드까지. 야, 다 가서 나가서. 야,
그냥
아, 긴장감을 털어내고.
신천 신불산의 김복만 선수입니다.
김복만 선수님 혹시 이거 two on 공략이신가요? 와, two on 갑니다.
네, 지금 two on을 공략을 합니다.
Two on 갑니다. 네. 240인데 내리막이 15m 정도가 있어서 예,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요.
뒷바람까지 있어서 한 220 정도 때리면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잘 맞.
이거 오비 아니에요?
아닌 거 러프의 오비,
야.
나이스 오비.
오비로 갑니다.
아, 오히려 야, 같은 팀이 나이스 오비라고.
<laughs> 굉장히 쿨하네요.
그러니까 힘내시라고.
<laughs> 네,
네, 힘내시라고.
지금
그럼요.
네.
네, 신천 신불산의 김규남 선수입니다.
아, 이것도 위험해요. 이것도 위험해요.
야, 이거
또 왼쪽인데요.
아,
지금 two on 공략 그 노리시는 분들이 말이죠.
러프
이러면 이제 뒷팀들이 이제 two on 공략을
예.
오비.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네.
전문 용어로 이게 욕심이 화를 부른다 그런 게 있는데,
네. 저희는 모르는 이제 프로님들이 하나씩 찬스권을 갖고 있다고 들었는데 만약에 적절한 찬스라면은 초반이어도 좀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본 경기에 앞서서 먼저 만난 이유가 있어요. 바로 사전 미션을 통해서 저희가 베네핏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데요. 오늘의 미션은 니어 핀 대결입니다. 니어 핀 대결입니다. 100m 제가 설정을 해놨거든요. 가장 가깝게 붙여주신 분이 제일 먼저 공을 뽑고요. 가깝게 붙이지 못하고 그린을 나갔다. 아, 그럼 여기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신경 써서 최선을 다해서. 자, 탄도가 좋은데요. 야, 6.91m. 자, 과연 아, 아쉽게. 탄도 좋은데요? 아, 야, 거리는 4.42m로 가장 가까웠는데 좋은데요? 아, 야, 아, 찬스볼을 선택해 주시죠.
좋은 건가요?
예, 그래도 어느 정도 10cm 정도 차이. 찬스가 네, 꼭 있을 법한.
오,
와, 와.
네.
아, 이런 말이 있죠. 자게자게 진작에.
<laughs> 자기자기 진작에.
야, 아, 야.
네, 이렇게 해결해 줍니다.
아, 이런 세레머니 좋아요. 아, 이런 세레머니 좋습니다.
네.
아, 약간 두껍죠?
아, 끊어갔네요.
끊어가는 전략인 거죠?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전략을 바꿨어요,
예, 그렇죠.
저희가
위에서.
뒷바람을 타고요.
169가 아닌데요, 이거는?
멈춰야 됩니다.
two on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two on합니다.
약간 핀 좌측.
고요.
올라갈
아, 올라갔습니다.
네, 나이스.
두 번의 버디를 남겨둡니다.
갑니다. Nice on. 동탄 리베라의 신경섭 선수입니다.
자, 신경섭 선수는 충분히 concede를 받을 수 있을 그런 선수거든요.
네, 지금 하기원 프로가 칭찬하는 사람마다 실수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예측이 다 빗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하기원의 저주가 시작될런지 궁금합니다.
<laughs> 네.
퍼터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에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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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원 안에 들어갔네요. 예.
이게 반칙 아니에요?
예.
아, 이게 뭐예요? 제가 볼 때 거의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놓치지 않아요, 놓치지 않아요.
바뀌었습니다. 바로 바뀌었습니다. 야!
아니요, concede 꼭 받아주세요. 아니요, concede 꼭 받아주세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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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봐요.
야!
이거 봐요.
야! 아!
아니요, concede 꼭 받아주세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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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봐요.
야! 아! 거의 뭐 이거는 야, 진배 없습니다. 이거는 예.
야,
아, 하기원의 저주가 시작됐습니다.
버디 찬스.
네, 신천 신불산의 전순희 선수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들어가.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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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Concede.
야.
네.
야, 트리플로 막아냈어요. 그래도 대단합니다.
네.
오비를 두 방을 냈는데도 트리플로 막아냈습니다. 오비 두 방 버디.
아, 진짜 훌륭해요.
사실 두 클럽 반은 저도 어떻게 봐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유, 조승학님한테는 두 클럽 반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아, 그래요?
네.
지금 이글 찬스인데 어떻게 이글 가능할까요?
네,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저는 하기원 프로에 무조건 다 들어간다 하던데요.
네. 아, 들어가요.
네, 제발 끝나고 집에 다 들어가요. 아니, 요즘 집에 잘 안 들어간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봐요, 들어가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 봐요, 들어가잖아요.
야, 일단 잘 치신 것 같아요.
들어가라, 진짜 들어가라.
어?
일단 화면은 바뀌었어요.
어? 어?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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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맙소사.
야, 이글 나옵니다.
이글이 나옵니다.
야, 이거 너무 감사해서 어떻게 하죠, 이거 진짜.
이렇게 되면 다산솔보의 오영은 선수 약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약해 보이죠?
좀 약한데요. 좀 약해요, 약해요.
약해 보이죠? 아, 그래도 잘하셨어요.
아, 네, 잘하셨습니다. 예. 사실 이런 게 정말 어렵죠.
어려워요. 제발.
우와, 야, 파도 막아냅니다.
오! 와.
동탄 리베라의 이준희 선수입니다.
들어가겠. 오!
야, 이거.
어쩜 이렇게 표정의 변화가 하나도 없으시죠?
네.
지금 당황하셨어요, 약간. 이거 재밌는데요? 이거 너무
그러게요.
다들 실력이 있으시니까 재밌고요.
재밌는데요? 네.
그리고 또 저는 신천 신불산을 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뭔가 다시 대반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요. 네. 신부사님. 네.
뭔가 다시 대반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신부사님. 네.
많이 피곤해하셔.
아, 지금 이거.
어저께 오셨는데. 네, 드디어 회식의 여파가 지금 오는 것 같습니다. 따뜻해지고 그러니까.
네. 3번 홀은 파3 홀인데요. 이제 파3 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자 프로 선수들이 진행을 하도록 규칙이 정해져 있습니다.
아, 티샷부터 퍼트까지 다.
네.
아.
예.
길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파3가.
화이팅.
저 135 정도 치는.
몇 번?
네, 6번 줄게요, 그러면 저는.
신봉구샷의 조연희 프로입니다.
네, 오늘 가장 일찍 와서 연습을 가장 많이 했던.
네, 저도 봤어요.
네.
네. 와.
와, 샷 좋네요. 야, 샷 좋아요.
와!
야!
우와!
역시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우와!
역시 제가 봤어요.
오!
제가 봤습니다.
와!
제가 연습하고 있었는데 제 거 뺏어 쳤어요.
<laughs>
와, 나이스. 제 이름으로 딱 얘기하는데 연습할 때 쳐가지고. 와, 이쁘다. 좋아라 화이팅! 와, 이쁘다. 좋아라 화이팅! 본인이 좋아 좋아 좋아란 프로라고 자기가 호를 붙였어요. 좋아 좋아.
과연 티샷 결과도 좋아 좋아 할 수 있을지.
오, 좋아요. 오, 좋아요.
아, 좋다.
좋아 좋아 나오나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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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좋아 좋아.
우와.
와, 좋아 좋아. 역시 프로는 프로유.
지금, 예, 지금 점점 앞선 프로들이 잘 칠 때마다 이 남은 프로 표정들이 지금 최재희 프로가 되게 막내거든요.
아, 네.
예, 최재희 프로가
네.
아, 다들 너무
지금.
지금 막내인데 지금 표정이 지금 다
잘 치시네.
또 막내 패기를 보여줘야죠.
얼었어요.
아이, 그럼요.
네.
최고다. 최고다.
또 최고다 너무 힘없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뭐, 아, 예.
최고다 샷을 할 거예요.
네.
너무 너무 영혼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땡겼다.
결과는
아, 하지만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래도 온
오.
아유.
됐잖아요.
네.
아무래도 앞에서 너무 잘 붙여놓다 보니까
예.
조금 부담이 됐어요.
예, 조금 부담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아무래도 경험이 조금 적으신 우리 프로분들을 위해서 스크린 골프에 정말
몇 번 쳤어? 네? 몇 번 쳤어? 비밀이에요. <laughs> 알려줘! 몇 번 쳤어? 비밀이에요.
하나의 요령인 것 같아요. 거리라든지 이런 거를 좀 알려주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유현주 프로죠.
네.
약간 빠름인가요?
매우 빠름이에요.
빠름이에요.
오늘 아침에 잠깐.
concede 거리 맞춰서 concede 받는 쪽으로.
아, 네.
거리는 3 지나가면 쑥 내려가 버려요.
오, 우와.
와, 탄도 좋은데요?
와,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야, 탄도 좋아요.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좋은데요?
스핀.
야. 확실히 고탄도로.
네.
잘 치네요.
방향이 기가 막혔어요.
네. 지금 유현주 프로가 약간 뭔가가 정보를 잘못 받았는지 그립질을 했어요.
아, 그래요? 손가락질보단 낫잖아요.
아니, 그럼요.
네.
그립으로 다 가르쳤어요.
네. 다산솔보의 최재희 선수 먼저 퍼팅하겠습니다.
네. 내리막 심해요.
아무래도 프로분들이 이제 실제 그림과 조금 다를 수 있거든요. 여기는 매우 빠름입니다.
그렇죠. 오, 이거 셀 것 같아, 셀 것 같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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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뭔가 임팩트가 들어갔는데요. 큰일 났다. 임팩트가 들어갔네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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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제가 내리막 세다고 했잖아요. 오, 해저드까지, 해저드까지. 오, 해저드, 해저드, 해저드. 오, 진짜.
진짜요?
와, 세상에. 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네.
어프로치, 어프로치.
56도?
최재희 프로님, 괜찮아요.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네,
네.
예.
괜찮아요.
지금은 12m.
들어가. 스톱. 서.
네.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이게 오늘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쵸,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게 파3는 무조건 다 프로 선수들이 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네.
네.
결과를 뒤바꿀 수 있는 뭔가 복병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조아람 프로가 앞에서 실수가 살짝 나오자 더 밝은 표정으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네. 오르막까지도 한 10m 조금 넘는 거리인데요.
네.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아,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훌륭해.
예, 이게 쉽지
<laughs> 제 자리가 좋네요.
않은데요.
이렇게 나오면서.
네.
네.
자, 우리 유현주 프로도 내리막에 걸렸어요.
자, 홀컵 지나서부터가 내리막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네.
지금 초조한가 봐요. 손가락이 지금.
네, 좌측 반컵이라고 저기 밑에 나와 있습니다.
네.
좀 더 여유 있게 전 내리막을 봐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오, 잘했어요.
좋은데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잘했어요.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 돼요.
야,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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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여자 앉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와.
야, 이게 낫다. 이게 나아요.
와.
아, 아쉬워합니다. 역시 프로라 다릅니다. 아쉬워해요. 저 나이스 파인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진짜 나이스 파거든요.
네.
여기 티샷 제일 잘했던 우리 조연희 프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Nearest.
네.
근데 잘 쳤는데요?
좋다.
잘 쳤어요.
아, 방향.
좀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아, 조금. 다행이네요. 아무래도 프로분들은 공을 좀 이렇게 때려서 치잖아요.
너무 어려워.
원래 남아
무서웠죠, 무서웠죠.
이제 프로 여기서 떨쳐내야 됩니다.
그럼요. 이겨내야죠.
우측 두 컵이에요. 그래서 과감하게 어차피 뭐 아니면 돕니다, 여기는.
어차피, 그렇죠. 어차피 안 들어가면 더블 파인데 뭐.
네, 더 부담되네요.
네.
조곤조곤 잘 얘기하네요.
그냥 과감하게 쳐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화이팅! 아, 좀 많이 봤어요. 이거보다 이제 좀 덜 보면 됩니다, 이제. 괜찮습니다, 이제. 네.
나이스 파.
죄송해요.
네.
죄송해요.
어차피 그것도 파니까요.
어떡해. 어떡해.
됐다. 아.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혔네요.
안 띄웠네. 띄웠네요. 띄웠네요.
뛰었는데.
띄웠네.
어우, 야, 잘 들어갔다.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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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분위기 반전!
우와!
분위기 반전!
우와!
우와, 만들어냅니다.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